아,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수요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드립니다. 아, 다들 추석은 잘 보내셨죠? 네, <laughs> 저도 잘 보내고 아, 이렇게 마지막 저녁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특별히 아, 우리의 그 사랑하는 가족들, 육체적인 가족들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적 가족 공동체를 생각하며 오늘 말씀을 한번 나눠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서로를 형제님 또는 자매님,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이렇듯이 가족의 호칭으로 서로를 부르고는 하는데요. 골로새서 일 장 이 절입니다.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오늘 읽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는 내가 겐그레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이렇듯이 우리가 평소에도 항상 익숙하듯이 형제, 자매, 형제님, 자매님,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가족의 호칭으로 서로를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영적 가족 공동체인데요. 우리 주보의 앞면에도 보면 상일교회 비전에도 포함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영적 가족 공동체는 어떤 사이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제 나름대로 생각해서 한마디를 정의를 해본다면 서로의 영혼에 대하여 책임을 느끼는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의 영혼이 지쳐 있거나 낙담해 있지는 않은지, 혹은 그 영혼이 무기력해 있지는 않은지 함께 살피고 돌보며 또 힘들 때는 함께 울고 기쁠 때는 함께 기뻐하는 것, 이것을 교회에서는 영적 교제라고 부르는데요. 이렇게 서로의 영혼에 관심을 갖고 책임을 느끼는 관계, 즉 서로 영적 교제가 이루어지는 관계를 영적 가족 공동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영적 가족이라는 개념을 생각할 때 한 가지 오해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혈육의 가족과 영적인 가족이 서로 대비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함께 우리가 함께 교-, 같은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을 영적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한편에, 또는 반-, 반대로 혈연으로 연결되어 있는 가족들은 영적 가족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인데요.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한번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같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영적 교제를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끼리 친한 교우가 있고 또 친하지 않은 교우도 있고, 한편으로는 마음 아픈 이야기지만 아예 서로 무관심한 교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무리 서로 친하단, 친한 교우 관계라고 하더라도 그들이 서로 영적으로 책임지고 돌아보는 관심과 돌봄이 없다면 그들은 친한 관계이기는 하지만 영적인 교제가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혈육의 가족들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들이라 하더라도 만약 서로가 서로의 영적인 건강과 영적인 상황을 관심 있게 살피고 자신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서로 나눌 수 있다면 그 가족은 영적인 가족이 됩니다. 또 반대로 아무리 친하고 아무리 화목한 가정이라고 할지라도 이러한 교제나 나눔이 없다면 그들은 화목한 가정은 될 수 있지만 영적인 가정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영적 가족 공동체는 혈육의 가족과 영적 가족, 이렇게 단순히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영혼에 관심을 갖고 살피며 서로 간의 교제를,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관계가 영적 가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로마서의 발신자인 사도 바울은 결혼을 하지는 않았지만 누구보다 영적인 가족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평소에 제가 평소에 정하는 본문의 길이보다 조금 길었는데요. 일부러 본문을 줄이지 않고 십육 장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의 영적인 가족들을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나열하여 봉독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문안하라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헬라어로 아스파조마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칠 절에서는 안부를 묻다라는 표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칠 절입니다. 두로를 향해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이 안부를 묻고라는 단어가 이 문안하라라는 단어랑 같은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개적, 개, 개역 개정판으로만 보면 누구누구에게 문안하라, 누구누구에게 문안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잘 쉽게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아, 유진 피터슨이 번역한 메시지 성경을 살펴보면 누구누구에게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아, 이렇게 잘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아, 메시지 성경 로마서 십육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며 나의 좋은 친구인 암블리아에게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그리스도의 일이 있어, 일에 있어 나의 동료인 우르바노에게 그리고 나의 친구인 스다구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현재 상황을 어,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로마서를 기록하고 있는 사도 바울은 지금 삼 차 선교 여행의 말미에 고린도 교회에 있습니다. 고린도에서 로마를 향해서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십육 장에 나오는 이 안부를 전해달라고 하는 누구누구 누구누구 이런 사람들의 목록은 바울과 각, 각지에서, 아시아의 각지에서 영적 교제를 나누다가 이제는 바울과 떨어져서 로마의 교회에 있는 사도 바울의 영적 가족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자신이 그동안 영적 교제를 맺어왔던 사람들을 향해서 이 로마로 편지를 쓸 때 맨 마지막에 이제 추신처럼 이제 붙여 넣은 거예요. 어, 거기에 있는 누구누구에게 어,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그 사람은 나의 보호자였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붙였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들과 함께했던 영적 교제의 기억을 담아서 또 그들이 복음을 위해 함께 동역하고 함께 헌신했던 그 시절의 수고를 기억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이름을 부르며 안부를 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아, 이 말을 뒤집어서 얘기하면 곧 그만큼 사도행전 십, 아, 로마서 십육 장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사도 바울과 아주 끈끈한 영적 친밀함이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 관계를 알고 나서 로마서 십육 장을 읽으면 그 전에는 그냥 읽어, 읽다 보면 아, 참 사람들이 많기도 하다, 어, 이런 마음으로 읽게 되는데, 어, 이런 마음을 알고 이런 사도 바울의 마음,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알, 알게 된다면 아, 이 얼마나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끈끈한 마음을 가지고 지금 사, 로마서 십육 장을 기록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 상일교회도 이미 이러한 영적 교제와 사귐이 서로 가운데 분명하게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늘의 본문 말씀인 로마서 십육 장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건강한 영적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 있을지 세 가지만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에서처럼 우리가 서로의 안부를 묻는 것입니다. 서로의 안부를 묻고 서로의 형편을 돌봐줌으로써 우리는 건강한 영적 가족 공동체를 이룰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에 있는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로마서의 로마서 십육 장에 나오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누구누구에게 문안하라, 누구누구에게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어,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특별히 이 일 절에 나오는 뵈뵈에 대하여만큼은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학자들은 로마서 십육 장에 처음 소개되는 이 뵈뵈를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이 쓴 이 편지를 전달해주는 사람이 바로 이 뵈뵈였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 이 편지를 갖고 가고 있는 뵈뵈를 그 로마 교회에 추천을 해주면서 합당한 예절로 이 사람을 영접해 주십시오. 어, 그리고 그에게 필요, 필요한 것을 제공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이 뵈뵈가 나와 여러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러한 뵈뵈, 뵈뵈 자매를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아, 이 말은 그 말 그대로 사람들과 사도 바울을 여러모로 도와줬고 때로는 지켜주기도 했고 또 때로는 물질로서 후원해준 사람이었다는 뜻입니다. 아, 당시의 말로 번역하면 후원자라는 뜻입니다. 또한 뵈뵈뿐만 아니라 우리가 모두 잘 알고 있듯이 빌립보 지역에서 바울이 기도처를 찾고 있을 때 자신의 집을 내어주었던 루디아도 이와 같이 바울을 돌보고 후원해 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삼 절에 나오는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사도 바울과 생업을 같이 하며 살았던 동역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사 절에 보면 그들은 바울을 위해서 자기의 목까지도 내놓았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바울을 위해서 자신들의 목을 내놓았을 뿐만 아니라 반대로 사도 바울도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자신의 사명으로 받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스스로 자처해 감옥에 갇히는 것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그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을 내놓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목이 잘려서 순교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했다는 것이지요. 자신을 내어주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이러한 뵈뵈의 보호와 브리스가와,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돌봄은 서로가 서로의 상황을 아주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상황을 알고 있어야 서로를 도울, 도울 수 있고 서로를 돌아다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의 공유는 서로에 대한 관심과 영혼에 대한 관심을 필요로 합니다. 그들은 서로의 상황을 잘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서로의 마음도 잘 알고 있었고 서로를 너무나 사랑했던 영적 가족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또한 건강한 영적 가족 공동체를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그 출발점은 바로 서로에게 안부를 묻는 것입니다.
안부를 묻는다는 것은 서로에 대한 의무보다는 서로에 대한 사랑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같은 교회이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묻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안부를 묻고 서로 돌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아, 이 사도 바울이 이 길게 쓴 로마서 십육 장을 만약에 의무적으로 썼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누구누구도 얘기해야 되고 <laughs> 누구누구도 얘기해야 되고. 아, 그런데 이거를 잘 읽어보면 사도행전이 이렇게 의무적으로 전한 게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소식들을 달면서 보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상일교회 안에도 이렇게 서로 간에 안부를 물어줄 수 있는 사랑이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영적 가족 공동체를 이루는 두 번째 방법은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 바로 이 지점이 세상의 사람들끼리 그저 친한 관계가 아니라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영적인 가족들에게 편지를 쓸 때마다 내가 쉬지 않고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로마서 일 장 구 절입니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그리고 편지의 말미에는 항상 자신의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반대로 자신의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영적인 가족들에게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 이렇게 요청하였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네, 이 뒤에 이제 어떤 기도 제목으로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런 기도 제목들이 쭉 담겨져 있습니다. 로마서뿐만 아니라 다른 서신에서도 모두 동일하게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기도한다 하는 표현과 편지 말미에 나를 위하여 기도해달라 하는 표현들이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두 교회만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쓴 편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십일 절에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마지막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일 절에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이렇게 하면서 기도 요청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 골로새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골로새서도 보면 일 장 구 절에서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고 있다 이렇게 하고, 사 장 삼 절에서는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면서 이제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열어주사 뭐 이렇게 이렇게 나갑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무엇보다 서로를 위해서 뜨겁게 기도함으로써 건강한 영적 가족 공동체를 이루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교제의 비밀인데요. 아, 우리한테 적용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아, 저도 기도를 하면서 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구를 위해서 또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를 하다 보니까요. 제가 그 사람을 사랑하니까 자꾸 기도하게 된다라기보다는 그 사람을 위해서 자꾸 기도하다 보니까 자꾸 사랑해지는 거예요. 어, 이거는 기도해 보는 분들이 아는 마음입니다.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도하고 하는 것도 있긴 있지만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를 하다 보면 그 사람을 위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계속 부어 넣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방법, 어, 서로 사랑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서로 뭐 챙겨줄 수도 있고 도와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돌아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지만 그 근원적인 방법으로 어떤 것이 있냐면 기도가 있다는 것이죠. 서로 기도하다 보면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올라옵니다. 서로 기도하다 보면 내가 무릎, 전화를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마음이 이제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더욱더 건강한 영적인 가족 공동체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상일교회 성도님들도 서로 함께 기도함으로 서로 더욱더 사랑하게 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영적 가족을 이루는 세 번째 방법은 서로 많이 격려하고 사랑을 많이 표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 각 사람들을 소개할 때 바울이 수식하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그 중에 몇 절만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오 절에서 구 절, 십이 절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아, 자신의 영적 가족을 아, 매우 사랑하고 아끼는 사도 바울의 아, 마음이 느껴지시는지 아, 한번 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때때로 에이, 우리 서로 사랑하는 거 다 알잖아, 이렇게 아유, 우리 서로 사랑하는데 <laughs> 그거를 굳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 표현을 주저하고 미룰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사랑하는 마음은 서로 아낌없이 표현을 해야 전달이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누구 지칭하지는 않겠습니다. 아, 저에게 참 많이 힘이 되어주시는 아, 우리 누구누구 권사님, 아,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아, 우리 교회에서 참 많이 수고해 주시는 우리 장로님, 아, 또 권사님, 또 집사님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주 안에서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 네, 제가 너무 사랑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스도 안에서 존경하고 사랑하는 동역자인 우리 목사님 또 두 분과 또 전도사님들, 아, 또 집사님과 간사님, 아, 제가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영적인 어머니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우리 새벽 기도의 용사분들이 계십니다. 아, 항상 존경하고 본받으려고 노력합니다. 아, 매주 화요일에 복음 들고 우리 산을 넘는 우리 전도단 분들이 계십니다. 예, 너무 항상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영광입니다. 예배마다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과 우리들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시는 찬양단이 있고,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 사람들이 사실 제일 귀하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겨주시는 여러 손길들, 또 방송실, 주차, 또 차량 봉사, 교회 관리, 또 하나님의 일꾼들, 곳곳에 계신 일꾼들에게 정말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드립니다. 이렇게 표현하니까 너무 좋잖아요. <laughs> 서로 마음이 전달이 조금은 되는지 모르겠어요. 제, 제 마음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 어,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어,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하는 모습들을 세상에 밝히 드러내야 하는 공동체입니다. 어, 여기에 교회의 정체성이 있습니다. 아, 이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이구나. 어, 이것이 교회의 정체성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게 될 때 세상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오늘의 결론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같이 말씀드리고 또 나누었던 안부를 묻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서로 영적인 가족이 된다 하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할 때 건강한 영적 가족 공동체를 이룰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영적 가족 공동체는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영적 가족 공동체로 주권적으로 붙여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누가 가족을 스스로 정해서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까? 태어나 보니까 하나님의 주권 속에 가족으로 만나게 된 것이죠. 누군가는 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부는 선택해서 만나, 만났잖아요. 이렇게 <laughs> 어, 저도 그런 생각이 이제 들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런데 성경은 어, 우리들을, 영적 가족 공동체인 우리들을 부부로 비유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로 비유를 하곤 하는데요. 성도들은 서로 형제, 자매라고 비유를 합니다. 어, 형제의 자매를 선택해서 태어나신 분은 없죠. 어, 저도 누나가 있는데요. 누나를 제가 어, 이 누나가 좋다 이렇게 해서 원해서 태어나는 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상일교회 공동체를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아래 우리들을 영적인 가족 공동체로 붙여놓으셨습니다. 한번 지금 한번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붙여주신 영적 가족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입니다. 로마서가 기록되던 일 세기 헬라의 로마 사회, 로마 사회에서는 보통 사람을 세 가지 기준으로 판단하고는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사람이 인종적으로 유대인인가 이방인인가, 아, 유대인인가 헬라인인가 이것을 구분했고, 두 번째는 사회적 신분으로 이 사람이 자유인인가 노예인가, 세 번째는 성별을 기준으로 이 사람이 남자인가 여자인가 하는 점을 구분하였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러한 당시의 관례를 반영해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그런데 오늘 로마서 십육 장에 기록된 이름들을 살펴보면 바울의 영적 가족들이 인종적으로, 신분적으로, 또 성별을 기준으로 볼 때 모두가 다 다양하게 섞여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름을 보면 그 사람의 성별, 신분, 인종을 알 수 있다는 건데요. 예를 들면 사토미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사람 일본 사람이구나, 아, 뭐 장링 뭐 이렇게 하면 이 사람 중국 사람이구나 이렇게 아는 것처럼 그 사람들의 시대의 이름을 알면 어, 이것들을 알 수 있다는 거죠. 뭐 숙자, 영자, 미자 이렇게 하면 아, 이분 여자구나, 나이가 조금 있으시구나 이렇게 어, 알 수 있는 것처럼요. 아, 먼저 사, 그 로마서 십육 장 이 절에 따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유대인이었습니다. 또한 칠 절과 십일 절에 친척들이 나오는데요. 사도 바울의 친척, 이것은 친족이라는 뜻으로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헤로디온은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대부분은 이방인이었습니다.
또 당시의 이름으로 사회적 신분을 알 수 있는데요. 빌레몬서에 나오는 종 오네시모가 나오죠. 이 오네시모의 이름의 뜻은 쓸만한 놈이라는 뜻입니다. 아, 그래서 학자들이 이런 그 종의 이름의 연구를 따른 결과 암블리아, 헤로디온, 두루베나와 드루보사, 버시, 네레오 등은 노예였고 마리아, 유니아, 율리아 등은 해방된 노예이거나 해방된 노예의 후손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우르바노와 루포 등은 자유인이었습니다. 성별적으로는 어떨까요? 십육 장에 나오는 명단 중에 뵈베, 브리스가, 마리아, 두루베나, 드루보사, 루포, 네레오 등이 여성이고 다른 사람들은 남성입니다. 아, 어느 정도 다 균형 있게 골고루 분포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사람들의 다양한 이름의 특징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도 바울의 영적인 교제가 얼마나 폭이 넓었는가를 보여줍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인종적, 신분적, 성적인 차별과 차등이 심하던 일 세기 당시의 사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은 사람들 사이에 있는 모든 벽을 허물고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를 영적인 가족으로 받아들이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상일교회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복음의 능력으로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할 때입니다. 서로 격려를 해야 하고 서로 사랑을 표현해야 할 때입니다. 내가 그동안 나와 친했던 사람들, 나와 생각이 동일했던 사람들의 범주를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영적인 가족으로 붙여주신 사람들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사고방식과 그들의 삶을 사랑하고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교회는 사랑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은 한계가 없으며 모든 허물을 덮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허물을 모두 덮어주셨듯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상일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상일교회가 서로를 더욱더 돌아보고 아끼고 사랑과 선행을 서로 격려하는 하나님의 영적인 건강한 가족 공동체를 모두 이룰 수 있기를, 그 출발이 나 자신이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오늘 하나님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상일교회의 영적 가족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서로 더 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을 나에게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서로를 더 사랑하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 나에게 부어주십시오. 혹 지금 우리 안에 갈라져 있고 분열되어 있는 마음들이 있다면 주님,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막혀져 있는 담들을 허물어 주십시오. 특별히 지금도 건강의 어려움으로 또 재정과 여러 가지 가정의 어려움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할, 기도할 때 하나님 그들에게 위로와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그들의 삶 가운데 회복을 일으켜 주십시오. 아버지, 내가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영적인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 서로를 돌아보며 우리 상일교회 가족 공동체를 위해서 한번 마음 모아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로